여기는 이제 이게 보기보다 추위에 강해요. 최저온도 뭐 영하 2, 영하 5도까지는.
실질적으로 당도나 이런 면에서는
당도는 제주도에서 기본이 12Brix고 여기는 15Brix쯤 나와요. 유리하기는 대단히 유리한데 아직 초창기라가 제주도 값밖에 돈을 안 줄라 그래가지고 그게 문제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처음 하는 사람들이 그 소비자인데 품질 평가받는 기간이 좀 오래 갈 것 같아요. 그 이제 이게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맛을 보일 수는 없잖아. 먹어봤던 분이 먹어보고 먹어보고 해서 홍보를 해줘야 되는데, 소위 말하는 입소문이 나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서 우리 애로사항이 많고.
한번 보자, 뭐 어떤데?
아, 꽉 속이 빈틈이 없어. 이거 그대로 따.
아, 이게 똑같은 건가?
속이 꽉 찼네.
요거하고.
이거 전에 일단
잡혀 보인다.
아, 예. 예, 다음 주에는 예, 과일하고.
이거는 천혜향입니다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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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예.
너 아까
이거 따진 지금 요거보다는 예, 한라봉이 낫습니다.
하나 남네.
흰 맛이 조금 덜한데 이거는 조금 덜한데 그 감귤의 깊은 맛은 한라봉이 더 낫습니다.
그래요.
예.
추우면 여기 생긴다. 자기 생태 환경이 안 맞았다.
추우면은 그러세요.
예. 어릴 때, 지금은 아니고. 반갑습니다. 이름은 이석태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농장 구입한 지는 83년도 지금 얼마 됐죠? 한 37년 그쯤 됐습니다. 이 하우스 한 지는 한 22년 됐는데, 한 보시다시피 3년, 4년 전에 이제 망감류로 바꿨습니다. 이제 가장 애로사항이 아직 이 홍보가 안 돼 가지고 그 제주 건지 경주 건지 상품 평가를 못 받아서 제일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정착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